안녕하세요. 엑셀팁과 아이티의 최훈내비입니다. 오늘은 표 안에 있는 빈셀에 원하는 숫자를 한 번에 입력을 해보겠습니다. 빈셀에 숫자 영을 입력했는데 숫자 영이 입력이 안되고 대시가 입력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셀에 대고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들어갑니다. 그리고 표시 형식에서 숫자 클릭하고 보기처럼 영이 입력이 돼야 됩니다. 확인. 그럼 영을 지우고 다시 영을 입력해 보겠습니다. 지우고 영 엔터 치면 영으로 입력이 됩니다. 그럼 여기 있는 빈 셀 모두 한 번에 영을 입력해 보겠습니다. 표 전체를 지정합니다. 제목은 빼고요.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찾기 및 선택에서 이동 옵션 클릭하고 대화상자가 나오면 빈 셀에 체크하고 확인 눌러줍니다. 그럼 빈 셀만 모두 지정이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영을 입력하고 컨트롤 키와 엔터 키를 눌러줍니다. 그럼 빈 셀에 한 번에 영이 입력이 됩니다. 꼭 영이 아니고 다른 숫자라도 한 번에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